안녕하세요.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마씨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. 이 아마씨는 러시아에서 먹는 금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종실류 중에 하나인데요. 기원전 약 삼천 년 전부터 바빌로니아에서 재배되었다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특별히 제가 유기농 아마씨가 출시돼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그 나음에서 어, 여러분들이 포로 드셨던 아마씨는 일반 아마씨였고, 그리고 특히 같은 포인데 검정색 박스로 된 이 제품이 어, 유기농입니다. 저희가 먼저 이제 통에 있는 것은 유기농을 출시했는데, 어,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섭취할 수 있는 유기농 아마씨가 늦게, 조금 늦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물론 아마씨에 유기농이 없는 건 아니었고 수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쭉 하지 않다가 앞으로는 유기농이 공급이 잘 될 것 같아서 다시 이제 유기농을 어, 집중적으로 저도 먹고 또 나음에서도 사용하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사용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아마씨를 드시게 되면 어떤 우리가 효, 효능이 있을까, 특히 어떤 분들이 아마씨를 드셔야 될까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사십 대, 오십 대 혹은 또 육십 대 이런 분들이 아마씨를 드시면 좋은데요. 특별히 갱년기 증상이 있을 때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 식물성 에스트로겐의 어, 일종인 이 리그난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석류에 약 사백사십 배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해 줄 뿐만 아니라 비만을 예방하고 생식기 기능에 정말 좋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. 그래서 생리통이 있거나 두통이 자주 있으신 분들, 호르몬 계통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아마씨를 드시는 거 적극 추천하고요. 두 번째 분들은 암이 있는 분들입니다. 이 리그난 성분은 갱년기 증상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항암을 하고 있는 분들, 혹은 또 암이 있는 분들, 또 자연치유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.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아마씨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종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. 또 혈액의 흐름, 혈관 질환 정말 좋습니다. 큰 도움이 되는데, 여러분들 혹시 혈압을 앓고 계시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에 이 아마씨를 꾸준히 섭취하시게 되면 그런 어떤 질환들, 증상들이 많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아마씨의 식물성 스테롤이 우리 몸속에 축적된 콜레스테롤을 어, 밀어내거나 혹은 어, 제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당뇨가 있는 분들도 어, 꼭 드시는 거 추천드리는데요. 식이섬유가 많은 식품들은 어, 제이의 인슐린 작용을 합니다. 그리고 아마씨를 드시게 되면 급격히 오르는 혈당을 억제시킬 수 있고 식후 공복 혈당의 피크를 막아주는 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도 드시면 좋고, 관절염이 있죠. 관절염이 있는 분들, 뭐 손이 아프시거나 무릎이 아프신 분들, 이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이 아마씨를 드시게 되면 이 아마씨 안에 리놀렌산이 그 관절 부위에 체내 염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루마티스 관절염이나 혹은 루푸스 혹은 또 통풍 이런 분들도 역시 도움이 되니까 어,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기억력이 떨어지시거나 학습이 필요한 분들, 혹은 우울증, 조울장애, 혹은 뇌 질환들, 치매, 어, 파킨슨 질환들, 이런 뇌에 관련된 건강을 원하신다면 저는 아마씨 적극적으로 매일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. 이 오메가삼 지방산이 이 뇌세포의 활성도를 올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아마씨를 주기적으로 드시게 되면 뇌세포도 건강해지고 뇌혈관도 건강해지고 뇌순환이 굉장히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성장기의 어린이와 노년층의 치매를 예방하고 싶은 분들, 저는 꼭 적극적으로 이 아마씨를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. 자, 아토피가 있는 경우에도 아마씨는 특별하게 좋은데요. 이 아마씨에 젤라틴 성분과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아토피를 개선하거나 아토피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경우는 이 아토피가 있거나 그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물에다가 아마씨를 좀 풀어가지고 그 위 약간 텁텁한 물 있죠. 그 물을 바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부위에 바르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물론 약물이 아니다 보니까 무조건 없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대부분 많은 호전되는 경험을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변비가 있는 분들도 아마씨를 추천드리는데요. 특히 이, 이 한 포가 육 그램인데 하루에 여러 번 드셔도 됩니다. 어, 많게는 세 번까지 드셔도 되고, 저는 한 번 이상만 드시면 변비 예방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실제로 이 아마씨를 드시고 나서 변비가 개선됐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이 아마씨의 식이섬유가 다량 함유되어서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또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뿐만 아니라 장내에 쌓인 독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마씨를 지속적으로 드시게 되면 이렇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, 또 아마씨를 자주 먹는다고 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주 드셔도 되고 조금 더 양을 드셔도 됩니다. 정말 우리나라에는 없어요. 이게 캐나다나 미국에서 가져오는 건데, 이 아마씨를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